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윙 모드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거 리뷰할 게 아니고 자랑하는 거예요. 윙 모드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 날개가 생겨요. 날개 날개. 그리고 저는 이거 포지도 깔았어요. 어, 포지도 깔아놔서 할 건데 이거 보이는데 일단 제가 오늘 버그 한 개를 알려드리러 왔어요. 일단 이건 브이아이피가 아니어도 날 수 있어요. 봐봐요. 전 브이아이피가 아니에요. 점을 쳐볼, Z를 쳐볼게요. 브이아이피가 아니죠. 베티다 다이아몬드의 제 닉네임 이거 그 비에이티티디 보이시죠? 근데 여기로, 여기로 오시고 여기를 보세요. 이렇게 제스처 해주시고 이렇게 날아가면 된 거예요. 이제 시프트를 눌러주시고 한 이 단 점프 키 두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날 수가 있어요. 호호호. 정상까지 가볼까요? 딴딴나. 아! 뻑뻑뻑. 아이, 미친 렉, 렉 왜, 와 이리 심한데? 어, 어디서부터 죽여? 아, 이제 이렇게 해서 딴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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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 이러면 여기로 올 수 있네요. 실제로 여기까지 온 사람 있어요? 다시 가는 거 쉽겠네요. 어, 미치. 어. 아니 뭐야? 이거 왜 안 떨어져? 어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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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너 빡 살았다. 자, 이제 전 버그만 알려드리는 거였으니까 그럼 이만 안녕. 어?